어떻게 태극기가 국민의힘을 빨고 닦고 조이고 광을 내고 있습니까? 이게 말이 됩니까? 태극기를 왜 줬어요? 좋습니다. 국민의힘이 정말 결재에서 자유체제를 수호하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한다면 그나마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과연 자유체제 수호한 정당입니까? 3.1절 날 이승만 대통령을 빼버렸습니다. 이게 5.18을 헌법에 넣겠다고 했습니다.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한 제주 4.3 사건 추념하고 현재 9천만 원씩 보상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정당이 우리 자유대한민국 세력을 대변할 정당입니까? 이 정당이 자유체제 수호를 정당, 수호체제를 수호하는 정당입니까? 아닙니다.